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증시는 고용 쇼크, 엔캐리 우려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되면서 반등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주요 분석가들은 일시적인 변동성이었던 것 같다, 뭐 다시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쪽 분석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요 대형주들 대부분 다 올랐고요. 반면에 러셀 이천 지수는 소폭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한국 관련 지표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가 일 점 이 퍼센트 올랐고요. 야간 선물은 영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어, 주초에, 다음 주에 우리 증시 무난하게 출발할 것으로 일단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수 보면 삼 대 지수 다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갔다라는 거는 대형주들이 고르게 선전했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빼고 시가총액 십 위 안에 종목은 다 올랐거든요. 일라이릴리가 오 퍼센트 넘게 올라가면서 주도를 했고, 그리고 그에 뭐 메타라든가 알파벳 이런 종목군들도 좀, 좀 고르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러셀 이천 지수는 좀 빠져서 대형주 쪽 많이 빠졌던, 또 눌렸던 대형주 쪽에 조금 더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다만 이제 보면 특이한 건 이번 주 정말 다이나믹했잖아요. 다이나믹했는데 일주일 동안 지나서 보면은 지수가 그냥 제자리나 다름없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휴가 갔다 온 사람은 뭐 별일이 있었나? 이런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 아니냐? 이런 유머가 시장에서는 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근데 어쨌든 대단한 변동성 끝에 약간 밀린 상태로 종가는 끝난 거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번 주 어쨌든 증시 변동성은 어마어마했죠. 요일별로 일지가 월요일에 이제 엔달러 환율이 급락하면서 엔캐리 공포감 나오면서 뭐 블랙 먼데이 이슈가 있었고, 화요일에 저점 매수 유입되면서 살짝 반등했고, 수요일에 이제 뱅크오브, 어, 일본 중앙은행, 예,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자제 발언이 등장을 했잖아요. 이게 이제 시장에서는 좀 뭐 판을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또 목요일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하면서 고용 쇼크 우려가 완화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까지 그 안도감이 조금 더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월요일에 폭락을 했다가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반등하는 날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걱정은 엔캐리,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이 두 가지였는데 이 두 가지를 좀 달래주는 지표, 그리고 당국자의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이 결과적으로는 약간 빠진 상태, 거의 뭐 하락한 거 회복한 상태로 마감이 된 그런 주간이었습니다. 뭐 주요 분석가들 의견을 보면 대체로 최근 하락에 대해서는 좀 추세적인 하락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들이 많아요. 그리고 특히 최근 하락이 헤지펀드가 굉장히 세게 매도를 해서 빠진 거고, 중장기 투자자들은 주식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경제 자체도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데서는 연착륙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지금 최근에 지표 와서 이게 경착륙으로 또 침체로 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유비에스에서도 너무 경제에 대해서 지나치게 비관적인 반응을 했는데 연말까지 오천구백 포인트까지 올라간다라는 시각 유지한다, 이런 어떤 주장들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불안하게 보는 쪽에서는 뭐 웨드부시 이런 데서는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깔끔하게 정리되지 못할 거다. 그래서 불확실성이 좀 이어질 수 있어서 당분간 좀 울퉁불퉁하게 시장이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뭐 골드만삭스에서도 뭐 코로나 같은 어떤 공포감을 초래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렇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정한 상태는 이어질 것 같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주후반 들어서는 한 칠 대 삼 또는 팔 대 이 정도 비율로 별거 아니야, 뭐 하락은 기회야, 이런 주장이 다시 또 늘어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뭐 지표들 보면 금리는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어제 새벽까지 국채 발행이 진행이 됐거든요. 근데 국채 발행 끝나면서 금리가 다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엔달러 환율은 어, 또 빠지긴 했습니다. 근데 엔달러 환율하고 금리하고 되게 비슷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그러니까 시장, 금융시장이 하나의 어떤 이슈로 움직였구나. 침체와 일본 엔캐리라는 이, 이 이슈의 덩어리가 하나로 딱 마-, 만들어지면서 이제 그게 이제 시장을 흔들었던, 예, 그런 주간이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제 금리는 이 상태에서 그냥 지그재그 하는 게 좀 낫고, 일본 엔달러 환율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 주는 게 시장에서는 안도감을 주는 그런 이유가, 이, 저 계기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 주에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뉴스들이 몇 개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면, 그 일본 증시 약세 베팅이 굉장히 늘었대요. 그래서 헤지펀드들이 그러니까 롱, 그러니까 상승 대비 하락의 포지션을 일 점 칠 배 더 가지고 있는데 이게 오 년 이내 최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증시가 좀 변동성이 커질 것 같다. 이게 그 최근에 장중에 일본 증시 영향을 좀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동안 일본 쪽에 자금이 집중적으로 몰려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런 해석도 있긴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본 증시에 집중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서 엄청나게 승승장구 했었잖아요. 근데 일본 증시에서 자금이 빠져나오면서 다른 나라에도 투자해야 되는데, 그런데 일단 다 찍어 눌러놓고 뭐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의 어떤 음모론적인 해석도 일부에는 있습니다. 어쨌든 일본 증시 변동성이 당분간은 좀 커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에 샴의 법칙, 여기에 대한 검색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경기 침체, 고용지표 불안 이런 것들이 늘었는데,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나 가지고 이 판을 뒤집어내기는 사실 어렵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도 같이 봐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고용 쇼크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 진정이 됐는데, 일부 신중한 투자들은 다음 달에 발표되는 미국의 고용지표까지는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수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상승폭은 제한될 거야, 뭐 이런 주장도 일부에는 있습니다. 어, 주요 당국자들 발언도 좀 보면, 수전 콜린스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개선 이어지면 조만간 금리 인하 할 거다. 최근에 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오긴 했지만 미국 경제는 강해. 그래서 경기 침체론 부드럽게 해소시켜줬고, 그 다음에 구월 금리 인하에 다시 한번 힘을 실어주는 듯한 그런 발언이 있었고, 그 다음에 토마스 바킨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경제는 침체가 아니라 정상화되는 과정에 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언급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서머스 전 재무장관은 어, 특이, 특이한 이야기를 했는데 주초에 변동성 지수가 막 육십오를 넘어갔잖아요. 예, 개장되기 전에 막 전일 대비 백칠십오 퍼센트 폭등을 하고 막 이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게 좀 특이하다. 그래서 이게 유-, 오십 넘어가는 거는 금융위기 때하고 코로나 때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정도의 변동성이 막 시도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좀 조작된 걸로 보여서 아, 관련 상황을 좀 조사해봐야 될 것 같다. 조사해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의 어떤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번 주에는 좀 파생 상품 이쪽에서 시장을 굉장히 좀 뉴스를 부각시키면서 흔들었던 그런 느낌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취지의 발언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뭐 주요 종목은 엔비디아 오늘 소폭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워낙 많이 반등을 해서 여기에 따른 어떤 후유증? 뭐 후유증이라고 하기 뭐하고 조금 조심스러운 어떤 그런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주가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분석이 조금 더 많았어요. 뭐 미지오 이런 데에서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뭐 출시 지연 이런 거 오히려 기회로 봐야 된다. 뭐 이런 취지의 분석들이 많았는데, 다만 이제 어제 올라간 게 있고 또 호실적 발표한 티에스엠씨 주가가 또 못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밖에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일라이릴리가 최근에 급등 다시 나오고 있죠. 실적 좋고 또 실적 전망도 상향 조정하고 이런 분위기 속에 강세를 보였고요. 어, 그다음에 지엠은 최근에 자동차주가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지난달 중반 이후부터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어, 이번 주 들어서 좀 회복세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코로나가 다시 이슈가 돼서 혹시 좀 반응이 있으려나 하고 모더나 주가를 좀 봤거든요. 근데 모더나 주가가 올라가긴 했는데 뭐 영 점 칠 퍼센트면 그냥 지수 따라 올라간 거지 뭔가 이슈 가지고 올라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어쨌든 당분간 뭐 코로나가 또 메인 재료가 되는지 이 부분은 계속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오늘로써 그 나스닥 백이 팔 일 연속해서 일 퍼센트 올라가거나 일 퍼센트 빠지거나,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이어진다라는 거는 변동성이 굉장히 컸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로써 그 흐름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증시가 일단은 좀 안정되어가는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식의 분석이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불안정한 변동성 보이다가 주후반에 일단 좀 안도, 그러니까 저-, 진정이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인 한 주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한국 관련 지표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 올랐고 야간 선물도 올랐고 환율은 천삼백육십 원대 중반 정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도 뭐 그렇게 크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괜찮게 출발할 만한 기반은 만들어졌다. 뭐 주말 사이에 일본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떤 변수가 생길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별일이 없다면 미증시 마감만 놓고 보면 이제 무난하게 출발할 것 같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뭐 시장 상황 요약을 해보면 일단 경기 침체론 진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증시는 경기 침체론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예요. 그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라서 수출주 비중이 아무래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많이 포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 침체론이 확산이 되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었는데 일단 진정이 됐고, 그런데 돌아오는 주에 이제 씨피아이가 나옵니다. 씨피아이 발표가 되면 여기에 따른 어떤 시장 해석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지난달보다는 조금 튕겨서 올라갔을 것 같아, 이런 분석들이 어, 최근 들어서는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씨피아이에 대한 긴장도가 기-, 상대적으로 좀 낮아져 있다가 지금은 지표 가지고 워낙 세게 흔드는 그런 상태라서 다음 주에 좀 이거 가지고 신중하게 주초, 그다음에 주 후반에는 변동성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캐리가 피크 아웃 친 것 같다. 그러니까 엔캐리 자금 청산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동안에 이거의 최대 피해로 봤던 게 미국의 빅테크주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면 빅테크주는 대부분 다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 구도가 이어질 거냐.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빠졌으니까 사야지, 이런 주장들. 근데 이제 뭐 일부에서는 아직까지 뚜렷하게 살만한 동기는 없는데 이렇게 되면서 다시 또 세리천으로, 그러니까 어떤 쪽으로 움직임이 나오게 되는지 요 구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시아 증시에서 외국인들이 뚜렷하게 매수 전환하는 그런 모습들이 관찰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일본은 거의 뭐 흔히 얘기하는 거의 두들겨 패는 수준의 매도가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나 대만은 매도하다가 약간 조심스러워진 그 정도인데 매수 전환까지는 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주후반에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이런 쪽에 매수가 순차적으로 관찰이 돼서 아, 이게 좀 돌아서는 건지, 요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 지수는 이천육백오십 이상까지는 좀 어렵다고 보는 시각이 있어서 요 구도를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재밌는 차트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건데, 투자자들이 투자해놓고 미국 주식 기준으로 이제 기간별로 기다렸을 때 수익이 날 확률을 생각하시면 돼요. 딱 매수하고 하루를 기다리면 오십삼 퍼센트가 수익이 날 확률이 되고, 일주일을 기다리면 오십육 점 육, 한 달 기다리면 육십 퍼센트, 그다음에 일 년 기다리면 칠십일 퍼센트의 상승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년 투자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만들어, 따져보진 않았는데 나중에 한번 따져볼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저렇게 절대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장기적으로 보유했을 때 꾸준하게 오 년 주기로 플러스 나 있는 종목은 삼성전자 정도? 예, 그 외에는 수익이 안 납니다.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초장기 투자보다는 사이클 투자, 그러니까 장기 투자 중에서도 하나의 어떤 업황 또 종목 사이클에만 투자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투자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참 한편으로 보면 부럽죠. 그러니까 미국같이 어떤 제도라든가 운용사들의 기간, 운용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면 좋은데, 우리나라는 조금 짧게 짧게 보는 운용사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미국에 비하면 그런 것들도 있고, 또 이제 너무 뉴스를 좀 안 좋은 쪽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많고 그런 뉴스를 또 많이 공급하고, 상장되어 있는 회사 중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저런 회사는 상장 안 되는 게 좋은데 싶은 회사들이 너무 많아서 수급을 또 끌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흐름들이 상장사는 늘어나는데 증시에 자금은 안 들어오고 있고, 이런 구도들이 미국과는 다른 흐름을 보여서 제가 보기에는 뭐 모멘텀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맞게, 그다음에 사이클 투자 하는 게 하나의 어떤 업황 사이클이라든가 뭐 이슈 사이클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나라인 것 같다. 미국과 우리나라는 상당히 투자 요건이 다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아이고, 이, 갑자기 이 차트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줘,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그럼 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 미리 예고를 드리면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모두 일정 때문에 오후 방송이 평소보다 조금 늦게 올려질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 화수는 오후 방송이 평소보다 조금 늦게 올려진다라는 거 미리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예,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